안녕하세요. XDTV 이성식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디자이너의 공통적인 기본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기억하시나요? 한마디로 문제 해결 능력을 필요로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좀 더 상세하게는 첫째, 문제 파악 능력, 둘째, 아이디어 발상 능력, 셋째, 조형 능력, 넷째, 설득력의 네 가지로 설명했습니다. 이 네 가지 외에도 공통 역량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공통 역량이라고 생각되는 것이 있다면 댓글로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공통 역량뿐 아니라 디자인 분야별로 서로 다른 역량과 지식도 필요할 텐데요. 오늘은 이것을 UX와 XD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디자인이 워낙 다양한 분야로 펼쳐 있고 제가 모든 디자인 분야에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어서 각 디자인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세부 역량을 하나하나 모두 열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요구하는 역량이 디자인 분야별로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 의상, 의자, 포스터, 웹페이지, 모바일 앱 등 모든 디자인은 단순히 개념만으로 존재하지 않고 실제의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존재하는 물리적 형식에 따라 디자인 분야가 사실상 나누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디자인의 존재 형식을 매체 혹은 미디어라고 합니다. 디자이너는 자기가 다루는 매체의 물리적 특성과 이 매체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시각 디자이너라면 매체인 종이와 잉크의 물성이나 인쇄술의 특성을 미리 충분히 알고 있어야 한다는 의미이고, 또 제품 디자이너라면 제품을 구성하는 각각의 재료의 특성이나 제조 혹은 생산 방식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외에도 처음으로 디자인이 고안되어 최종 사용자인 고객에게 전달되기까지의 전 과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협력 부서와 눈높이를 맞춰 소통하기 위한 프로토콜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렇게 디자인 분야별 요구 역량을 정리해보면 매체의 물리적 특성에 대한 이해, 매체 제작에 필요한 지식과 기술, 그리고 매체 완성을 위해 협업하는 전문가들과 소통하는 역량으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런 것들을 한마디로 분야 지식, 즉 도메인 날리지라고 합니다. UX 디자인이나 X 디자인의 경우 도메인 날리지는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현업에서는 UX와 XD를 거의 구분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같은 개념으로 두고 설명하겠습니다.
XD의 근간을 이루는 사용자 경험과 관련된 매체는 매우 다양합니다. 물리적인 실체인 아날로그 매체를 포함하여 다양한 디지털 매체를 아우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XD를 담는 매체는 다음 특성을 가집니다. 첫째, 디지털 기술 기반의 매체입니다. 디지털 매체의 가장 큰 특성은 무엇일까요? 이미 오래된 담론이 되었지만 바로 정보와 컨텐츠를 0과 1의 디지털 데이터로 처리한다는 것입니다. 거의 물리적 실체가 없음에도 몇 시간 분량의 영화를 보거나 게임을 끝없이 할 수 있거나 도서관 분량의 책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디지털 기술 기반의 매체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과 같은 다양한 퍼스널 컴퓨터 기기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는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바로 상호작용성 기반의 매체입니다. 잠시 HCI 이야기로 돌아가 보지요. HCI에서 UI, UI에서 UX, UX에서 XD로 전개되는 이야기를 지난 강좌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여기서 HCI가 바로 인간과 컴퓨터의 상호작용에 관한 분야라는 것을 상기해 본다면 XD는 상호작용성 위에 서 있다는 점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상호작용성은 매우 중요한 특성인데요. 인간은 상호작용성을 통해 인간 외의 다른 대상과 소통하는 시대를 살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네트워킹되는 매체라는 점입니다. 네트워킹은 독립적인 시스템이 가지는 한계를 벗어나 무제한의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디지털 기술에 의해서 세상의 거의 모든 데이터가 디지털화되고 네트워크의 속도가 급속히 발전하면서 대용량의 데이터라 할지라도 빠르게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트워크는 인류에게 무제한의 데이터 바다를 선물하였다고 하겠죠. 무선 네트워크가 등장하면서부터는 모바일 시대가 열립니다. 즉, 이동성의 제한도 극복하게 된 것이죠. 마지막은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기반의 매체라는 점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행동 정보가 sensing되어 데이터화되고 클라우드를 통해 서버에 수집, 저장되면 데이터 분석이 이루어지고 최종적으로는 인공지능이 갖추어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이 책을 사고 나서 다른 책을 더 사는지, 혹은 이 영화를 본 다음에 어떤 영화를 보는지, 나아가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어떤 행동을 먼저 하는지 등의 매우 개인적이고 잘 알려지지 않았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예측, 추천, 답변 등 사용자의 경험을 지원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XD를 담는 매체의 특성을 종합해보면 디지털, 실시간, 온라인, 인터랙션, 인공지능 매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좀 복잡한가요?
결국 사람들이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같은 디지털 기기를 이용해 온라인으로 특정 앱에 접속해서 원하는 과업을 수행할 때 동시에 수만 명의 사용자가 접속한 상태에서 각자 과업을 수행하면서 각종 데이터가 시시각각 만들어지고 이 데이터를 분석하여 실시간 인공지능으로 사용자의 사용 경험 경로를 추천하거나 질문에 답변하는 등 즉각적으로 사용 경험에 영향을 미치도록 하는 매체 특성을 디자이너가 잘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쉽지는 않아 보이네요. XD 매체 제작에 관한 지식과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XD를 담는 매체의 특성이 디지털 기술을 포함하여 다양한 정보통신 기술과 깊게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이미 알아차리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이 디지털 실시간 온라인 인터랙션 인공지능 매체를 만드는 기술은 거의 개발 분야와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사용자의 사용 과정에 따라 필요한 서비스가 원활히 이루어지기 위해 해당 기술에 대한 이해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나 디자이너에게는 사용자의 경험 과정에서 사용자가 수행해야 되는 각각의 과업들과 그 과업의 연결인 경험의 경로, 그리고 인터페이스의 사용 편리성과 유려함에 대한 설계야말로 XD 매체 제작 기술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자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최종 목적이나 목표가 무엇이고 어떤 방식으로 단위 과업을 수행하고 싶어 하는지, 더 나아가 어떤 형상, 어떤 크기, 어떤 색상, 어떤 소리, 어떤 진동, 어떤 배치 등등 사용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알 수 있어야 하는데요. 사람이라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내적인 심리 특성과 그 사람이 속한 사회, 문화, 역사 배경, 그리고 특정 사용 상황이라는 context 등에 대한 종합적이고 인문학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사용자의 요구를 보다 더 분명하게 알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X 디자이너에게 인류학, 심리학, 경제학, 지역 문화 등 사람들을 이해하기 위한 기반 지식이 요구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인문 기반의 지식을 반영하여 경험 과정을 설계하는 것이 바로 XD를 담는 매체를 제작하는 기술이라고 하겠습니다. 상세한 경험 과정 설계 기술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XD 분야 지식의 마지막으로 XD 매체 제작 전 과정에서의 협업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공정은 product life cycle이라는 개념으로 각각의 회사마다 고유의 product life cycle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일반적인 라이프 사이클을 살펴보면 먼저 프로덕트, 즉 상품의 가치 기획이 이루어지고요. 다음으로 구체적인 디자인 설계 및 구현 단계로 넘어갑니다.
다음은 기술 설계 및 구현, 그리고 테스트와 검증을 거쳐 양산, 포장, 유통, 판매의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에 따라 각 공정을 책임지는 부서를 업무적으로 또 정서적으로 이해하도록 디자이너들은 소통에 지장이 없도록 협업 프로토콜을 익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오픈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협업 프로토콜은 기업마다 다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기는 쉽지 않겠으나 비슷한 업종끼리는 업계 표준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으므로 인턴 등의 기회가 있다면 눈여겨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X 디자이너라면 적어도 개발, 검증, 마케팅 부서에서 쓰는 용어 정도는 이해하도록 공부해 두어야 하겠습니다. 방대한 내용을 요약하려니 간단하게 정리되지는 않았네요. 1편에서는 공통 역량을 문제 해결 역량이라는 관점으로 간략히 살펴보았고, 2편에서는 디자인 분야별 역량을 도메인 날리지라는 관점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디자이너의 개인적인 역량을 살펴보고 종합하여 디자이너가 되기 위한 공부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질문이 있거나 다루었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주저 마시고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